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곳입니다. 먼저 백불원은 이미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티비씨, 와이티엔, 티비엔, 엠비엔, 티비에 안 나간 곳이 없습니다. 이미 검증을 다 받았고 매일신문, 영남일보, 중앙일보 여러 언론에서도 제가 건강 칼럼을 삼 년 이상 연재를 하였습니다. 빙의와 기치료라는 책을 제가 내었습니다. 몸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 영혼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빙의와 기치료, 이 책은 요 분야의 저의 책이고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리고 명상과 기치료, 이 또한 저의 책입니다. 그리고 건강 이야기, 요것도 요 분야의 베스트셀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빙의 쪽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정신분열을 하였지만 지금은 조현병으로 제목만 바꾸어서 조현병이라고 얘기를 하시죠. 어, 지금 우리가 빙의로 인하여 여러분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공황장애, 틱장애, 우울증, 폐쇄공포증 이런 것도 의심을 많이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백불원은 기공치료, 기치료를 국내에서 아무도 하지 못할 때부터 우리 백불원은 기공치료와 기치료를 해왔는 것입니다. 보고, 듣고, 느끼는 단계가 세 가지를 종합해서 그것을 압축하고 찾아내어 그들의 나이, 이름, 어떻게 죽었고 몸에 어떤 작용을 했으며 원하는 게 무엇이며 이것을 낱낱이 환자의 입을 통해서 오픈하여 그것을 토대로 하여 빙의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영혼들을 압박하고 강력한 도력과 원력으로 그들을 압박하여 그들이 신상을 다 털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백불원은 아름답게 꾸며져 있고 여기에는 칠성의 시작점인 아주 뛰어난 명당 중에 명당인 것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가볍게 한번 바람 쐬러 간다, 한번 상담해 보겠다 라는 가벼운 생각으로 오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